새 지도부가 민심의 바다에 큰 배를 띄웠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추구하는 국민의 시대적 흐름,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느냐가 앞으로 2012년에 승리의 배에 올라탈 수 있느냐 아니면 떨어지느냐의 관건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를 요구하는 국민의 목소리, 변화를 요구하는 국민들의 절규, 이것을 우리가 정말 통큰 마음으로 받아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총선 승리, 정권 교체, 그리고 또 정치 교체를 부르짖었습니다. 이 정치 교체의 핵심은 혁신입니다. 2012년 총선을 앞두고 우리는 공천혁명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구도를 만들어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공천혁명을 통해서 경쟁력 있는 후보들이 새로운 변화의 흐름을 타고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기득권을 양보하는 감동적인 일들도 많이 일어났고 일어나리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사실 이번 선거 저희들이 민심은 준비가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나라당을 보면 지금까지 한나라당이 입어왔던 낡은 보수의 옷을 지금 집어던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진짜로 집어던지는 것인지 아니면 그저 잠깐 선거를 위해서 집어던지는 것인지는 앞으로 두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형식적으로 지금은 보수의 틀을 벗어나서 우리가 민주통합당이 그동안 추구했던 가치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복지를 비롯해서 재벌개혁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를 저희들이 가고자 하는 길에 들어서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짝퉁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지난 이명박 정부 4년을 보면 선거 기치로 줄푸세를 타고 747 공약으로 국민 성공 시대를 외쳤습니다. 그 깃발을 들고 압도적으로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지금 결과를 보면 이명박 정부의 국정운영에 국민이 있었는가? 이명박 정부의 국정운영에 서민이 있었는가? 국민들은 이제 그것은 아니다 라고 판정하고 있습니다. 아주 초라한 성적표를 가지고 국민들에게 신뢰를 다 이제 잃어버렸습니다. 저는 한나라당이 복지국가를 만들겠다, 재벌개혁을 하겠다 하는 개혁정책을 펴는 것은 잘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성을 갖고 있는가 하는 점에서는 의혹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성이 있다면 국회에 제출된 많은 법안들을 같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1%의 부자 증세 반대했습니다. 0.17%의 법비세로 누더기 법안이 됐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를 볼 때 저희들은 보수의 옷을 벗어 던지고자 하는 한나라당이 진정으로 진보적 가치에 따라줄 것을 호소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이명박 정부가 국민을 버리고 국민을 무시하고 국민의 생각을 아랑곳하지도 않고 무대뽀로 펼쳤던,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다 실패로 판정이 난 이런 모든 정책에 대해서 한나라당은 공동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명박 대통령과 함께 이 국정을 운영한 박근혜 비대위원장도 공동 책임을 져야 됩니다. 줄푸세는 부자 감세를 가지고 왔습니다. 90조 원에 이르는 부자 감세로 지방에 내려가는 돈이 다 막혀버렸습니다. 지금 지방은 버려졌습니다. 짓밟혔습니다. 그래서 수도권과 지방이 상생해서 하나의 발전 모델을 만들 때 선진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 이렇게 국가균형발전, 지방분권 다 짓밟아버리고 수도권만 비대해져가지고 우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선진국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통틀어서 한나라당과 이명박 정부는 지금쯤은 국민에게 사과하고 성찰하고 반성하면서 보수의 옷을 벗고 새로운 옷을 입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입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선거가 참으로 만만치 않은 선거다.
국민들은 우리 편이 돼줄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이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혁신하고 우리가 추구하는 진보의 가치를 어떻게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가 국민에게 다가갈 것인가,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굉장히 좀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가 총선에 승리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떨쳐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치열하게, 더 치밀하게, 그리고 더 국민 가까이 가서 그분들로부터 당신네들이 우리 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해줄 때 우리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더 가까이 국민으로 가서 확실한 정책을 가지고 진정성을 보일 때만 우리는 승리가 가능하다. 이런 각오와 다짐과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접근을 했으면 합니다. 오늘 여러 가지 정개특위에서 많은 현안들이 있는데 다 모이지는 못하셨지만 여러분들께서 지혜와 총의를 모아서 원칙을 놓고 그 원칙에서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원칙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결정을 해줄 것을 생산적인 의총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변화를 향한 국민의 열망, 이 열망을 우리가 끌어안는 자세, 이것을 모두 가진다는 공감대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호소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의원님들 설 이후에 의총에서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귀향활동 바쁘실 텐데 2월 임시국회를 앞두고 정개특위 등 시급한 현안을 마무리 짓기 위해서는 의원님들의 의견 조율이 필요한 그런 시기가 돼서 오늘 의총을 긴급 소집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새 지도부가 들어오시고 나서 이용섭 정책위 의장이 새로 정책위장으로 임명되고 지난 일요일 날 경제민주화 특위와 함께 회의를 해서 우리 당의 재벌개혁과 조세개혁, 경제민주화의 조치들을 1차로 발표하고 부속 시리즈로 소위 유쾌한 정책 반란 시리즈를 발표해 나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용섭 의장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그동안에 어제부터 MBC 노조가 지금 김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면서 이 편파 방송에 대한 항의를 하면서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에서는 최근에 방송계의 이와 같은 사태가 국회의원 총선이나 또 연말의 대선에 있어서 방송 보도의 공정성을 보장하기 어려운 언론 환경이라는 점을 직시하고 편파보도 저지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위원을 지금 이제 선임 중에 있고요. 이 위원회에서는 MBC 노조의 파업 등을 격려하고 함께하는 한편 각 방송과 보도의 모니터링을 외부 전문기관에 의뢰해서 이것을 가지고 편파 방송 여부를 국민들과 함께 문제를 제기하고 시정해 나가는 노력 함께 할 것입니다. 또 지난 금요일 날 이명박 한나라당 정부가 우리 당의 지속적인 론스타 먹튀 방지 요청에도 불구하고 허겁지겁 금요일 날 저녁에 언론의 보도를 최소화하려는 이런 꼼수를 부려가면서 금요일 날 론스타의 하나은행 매각 승인을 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어저께 론스타 먹튀 규탄대회를 국회의사당 앞에, 국회 본관 앞에서 했고, 그리고 정무위원회를 긴급 소집 요청을 했습니다마는 한나라당이 응하지 않아서 무산이 됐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도 론스타 먹튀 무효화 투쟁위원회를 이용득 최고위원이 위원장에 대해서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정무위원과 법률 전문가들이 함께 나서서 론스타와 관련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20여 개의 소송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기로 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이제 계속 보도가 되어 왔습니다마는 현재 여야의 정치개혁 논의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습니다. 자세한 말씀은 정개특위 박희춘 간사 또 백원우 의원님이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마는 현재 여야 간의 쟁점이 되고 있는 것은 지역구 결합 비례대표제, 석패율제, 그리고 공직 후보자 추천 시에 국민 참여를 어떻게 확대할 것인가 하는 모바일 투표의 법적 보장의 문제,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 이 세 가지가 큰 관심사인 것 같습니다.
정개특위가 요즘 연일 회의를 하면서 쟁점 사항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지만 여야 간 의견 조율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민주통합당은 한국 정치의 고질병인 지역주의를 타파하기 위해서 정당 명부식 권역별 비례대표 도입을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한나라당의 거부로 현실적으로 난관에 부닥쳐 있기 때문에 선관위가 정당 명부식 권역별 비례대표제가 도입되지 못하는 여건에서 지역주의 완화를 위한 차선의 대안으로 내놓은 것이 소위 선관위의 석패율제도 대안입니다. 우리 당 입장에서는 이 석패율 제도를 차선책으로 도입할지라도 그 적용 대상이나 후보자의 자격 강화 등 선관위의 안보다는 훨씬 더 제한적으로 적용되어야 한다는 기본 입장을 가지고 이 문제에 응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당 지도부를 선출하는 데 있어서 큰 국민적 호응을 일으켰던 모바일 투표를 국회의원 선거제에 도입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주소지 확인, 이것을 법적으로 선관위에게 의무를 부여함으로써 현장 참여 투표 외에 모바일 투표를 가능케 하는 이런 제도적 보완도 주장을 하고 있고, 그러나 아직까지 여야 간의 문제에 대해서 완전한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민주통합당은 정개특위가 아무리 시급하고 또 어렵다고 할지라도 어려울 때일수록 국민의 입장에서 원칙에 돌아가서 정치개혁 논의를 진행해야만 국민적인 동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국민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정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정개특위 결론이 맺어질 수 있도록 오늘 설명을 들으시고 토론 과정에서 의원님들의 좋은 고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요번에 저희 대변인으로 전 MBC 앵커 하셨던 신경민 대변인 오셨습니까? 예, 저기 계시네요. 모시게 돼서 저희가 아주 참 기쁩니다. 그래서 소개 좀 오늘 드리려고 그러는데 그냥 간단하게 한 말씀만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신경민입니다. 대충 개별적으로 많이 인사를 드렸는데 이렇게 집단적으로 모임에서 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또 돌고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미력이나마 개념 대변인 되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공직자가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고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열정을 바칠 수 있는 자리에 가는 것은 축복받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의 축복이 제 개인에서 끝나지 않고 당에 그리고 또 여러분께도 조금이라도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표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들께서는 정권교체 준비가 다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민주통합당에게 맡겨도 되겠다, 이런 충분하게 그렇게 생각은 하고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는 지역주의가 퇴조하고 이념 색깔이 퇴조하면서 정책 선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께서 양대 선거에서 민주통합당을 마음 놓고 지지할 수 있도록 수권정당, 대안정당, 정책정당의 모습을 국민들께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 저는 양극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회 양극화와 이로 인한 갈등과 분열, 이것을 치유하지 않고서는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 내에는 지금 보편적 복지 특위, 경제민주화 특위, 그리고 11 조세 특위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보편적 복지, 경제민주화, 그리고 1% 부자 증세, 이 3대 핵심 과제를 선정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추진 절차가 우선 2월 중에 이 특위에서 집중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 이것을 받아서 이제 내일쯤에 구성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만, 총섭은 공약개발단에서 다듬어서 늦어도 3월 초까지는 공약을 발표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언론을 보시는 의원님들께서 어제 이제 엊그저께 재벌세 얘기도 들었을 텐데 왜 다소 정제되지 않는 얘기가 나오는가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우선 이제 상계특위에서 좀 더 자유스럽게 각종 아이디어를 크게 우리 민주당의 그 기본 틀이나 정신에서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금 정책을 발표하고 있고요. 그 발표된 내용을 가지고 이제 그걸 기초로 해서 당내 전문가 논의를 통해서 공약으로 전개시키려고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다소 좀 이제 그런 아주 합의되지 않은 얘기들이 나갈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근데 재벌세에 대해서는 정리가 됐습니다만 재벌세라고 하는 새로운 세금을 신설하거나 도입할 계획은 전혀 없습니다. 이 얘기를 했던 유종일 교수도 경제력 집중이나 재벌 계열화를 어렵게 만들도록 경제력 집중에 대해서 과세를 강화하겠다 하는 그런 뜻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걸 쉽게 표현하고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서 재벌세라는 표현으로 나가면서 이게 별도의 세금을 도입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 우리 정책위에서 해야 될 일이 있으면 많이 말씀해 주시면 적극 반영해서 노력을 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